경상북도는 국내 최대의 유무형 유네스코 세계유산과 2300여 점의 다양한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청정 동해안과 백두대간, 낙동강, 천혜의 자연자원이 공존하는 대한민국 문화관광의 중심이죠. 이런 가운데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는 새로운 문화관광 발전으로 지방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경상북도의 지속가능한 성장 동력으로 만들어 나가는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파워인터뷰 오늘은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 김남일 사장을 만나서 핵심 사업과 올 한해 주요 이슈에 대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 김남일 사장님 전화로 모셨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먼저 올 한해를 시작하는 청취자분들에게 새해 인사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고요. 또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함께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푸른 뱀의 해인 우리 을사년에 모든 분들이 아주 즐겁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는 1975년도에 설립됐기 때문에 올해가 50년이 되는 그런 반세기가 되는 뜻깊은 해를 맞이해서 경북문화관광공사가 주로 하는 일은 우리 경상북도 내 관광단지 개발이나 관광자원에 대한 어떤 발굴 또 국내외 마케팅 그런 업무를 하고 있고요.
아,
특히 보문단지, 대한민국의 관광단지 제1호인 우리 보문관광단지에 대한 어떤 그런 관리, 그다음에 경주 엑스포 문화공원의 어떤 그런 문화산업시설도 운영하고 있고요.
네.
우리가 경주에 있는 보문 CC 골프장과 그 안동에 있는 안동 레이크 골프장 두 개를 운영하는 등 저희들은 좀 다른 일반 그 관광공사하고 달리 문화관광을 좀 통합하는 어떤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가 경주 보문단지 안에 위치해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올 한 해도 뭐 다양한 정책과 사업 방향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는지 하나씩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사업이나 주요 이슈가 될 것으로 보이는 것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원래는 사실 뭐니 뭐니 해도 APEC 정상회의가 우리 경주 여기 있는 보문단지에 개최가 됩니다.
네.
우리 경상북도와 경주시가 그 APEC 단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지만 저희들 보문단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들도 APEC 성공적 개최 지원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할 그런 계획입니다.
네.
예를 든다면 육부촌도 인근에 우리 하이코어에서 이제 국제회의가 이루어지고요. 특히 우리 경주 엑스포 문화공원 안에 그 APEC 기업관이라든지 또 다양한 어떤 그런 APEC 관련되는 문화 공연 행사가 이루어지고 하기 때문에 일단 원래는 저희들 제일 중요한 게 APEC 정상회의 성공적 개최 지원하는 그런 게 있겠고요.
네.
또 원래 사실은 APEC이 끝나면 우리 경상북도뿐만 아니라 우리 경주에게 지속 가능하게 post APEC 국제행사를 계속 유치를 해서 뭐 어려운 우리 지역사회의 어떤 관광계라든지 소상공인이 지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국제행사를 계속 유치해 나갈 그런 계획이고요.
네.
당면한 뭐 저희들 과제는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이 만들어지면 그 주변에 대규모 새로운 트렌드에 맞는 관광단지에 대한 그 개발 구상도 저희들 하고 있고요.
네.
특히 또 작년에 그 중부 내륙선 철도가 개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수도권에서 우리 지역 문경까지 뭐 한 2시간 이내에 교통 접근성이 좋아지고 있고, 특히 원래 올 1월 1일 날 동해안 중부 철도가 개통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부산에서 올라오지만 우리가 포항에서 삼척까지 강원도까지 바로 연결되는 어떤 그런 관문이 다 열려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성을 쌓는 자 망하고 길을 내는 자 흥한다. 그래서 실제 우리 대구 경북 특히 경상북도가 그 부산권 그다음에 서울권하고 뭐 2시간 이내 전체 주요 관광지 다 연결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문화관광 혁명 시대가 왔다고 봅니다.
네.
원래부터. 그래서 저희들 우리 공사도 여러 가지 일을 준비하고 있고, 특히 우리 경상북도가 올해를 It's Time to 경북, 경북 방문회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국내외 마케팅, 프로모션 이런 것들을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지역 경제나 이런 걸 보더라도 가능한 이런 관광 서비스업에 좀 붐을 일으켜서 지역 경제가 좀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이 뒷받침하는 데 원래 가장 큰 목적이 있습니다.
네. 많은 계획들을 갖고 계시는데요. 조금 전에 이제 APEC 정상회담 관련해서 이제 조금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올해 열리는 행사 중에서 가장 큰 행사니까 좀 많은 그 대비를 하실 것 같은데 어떤 계획들을 세우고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뭐 APEC 주요 행사가 대부분 보문관광단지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시설 개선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합니다. 좀 우리가 보문 관광단지 50년 되다 보니까 좀 낡고 또 경관은 좋지만 또 현재 트렌드에 맞지 않는 그런 미관, 이게 그 경관이 있기 때문에 원래 대대적으로 개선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마 얼마 전에도 국비가 확정이 났던데요.
네.
일단은 들어오는 교통 시스템도 지능형 도로 시스템으로 원래 안에 다 개편이 되고, 또 그 저희들 외국어 표기 간판이라든지 보문단지의 교통안전 그런 시스템도 전면 다 보완할 계획이고요.
네.
대한민국 관광역사공원 주변 서라벌 광장 이런 곳에 화장실이라든지 그 일반적으로 편히 쉴 수 있는 공원 이런 것들을 전면 개편할 그런 계획으로 하고 있고요.
네.
또 우리 경주 엑스포 대공원이 재작년에 우리 공사하고 합쳐졌기 때문에 우리 경주 엑스포 공원 안에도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APEC 기획관도 설치되고 한수원 홍보관 각종 그런 APEC 관련되는 그런 시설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들 안에 있는 그동안 조금 노화됐던 어떤 공연 시설 등을 전면적으로 개보수를 하고요.
네.
특히 엑스포 공원 안에 APEC 21개국 회원국들의 국가를 상징하는 그런 번영의 숲과 또 기념숲도 조성이 됩니다.
네.
그래서 아마도 저희들 보문 50년 새로운 어떤 그런 전기를 좀 마련하려고 여러 가지로 노력하고 있고, 그와 관련해서 또 한국관광공사하고 해서 국내에 이제 유명한 인플루언서라든지 해외 SNS 방송 매체를 초청해서 우리 보문 50년 이런 역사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또 APEC을 통해서 우리 경주가 국제 회의 도시로 거듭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할 그런 계획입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까 연초부터 굉장히 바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제 공사가 올해 창립 50주년을 맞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공사 창립 50주년을 맞아서는 어떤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예, 저희들이 사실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1970년대 처음으로 관광 서비스업으로 외화를 벌어들려고 처음으로 만든 제1호 관광단지 바로 우리 보문입니다. 그래서 그 보문을 개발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우리 사실은 우리의 전신인 경주관광개발공사입니다.
네.
그래서 그 전신이 올해가 이제 50년을 맞이하는데, 저희들은 공사 창립 관련해서 50주년에서 작년에 우리 여기 인근 도로를 한국관광 1번로 도로명도 개편을 했고요. 올해는 저희들이 한국관광학회라고 있습니다. 국내 제일 큰 관광학회하고 한 4억 정도를 투자해서 국내외 학자를 초청해서 다양한 그 우리 관광 관련되는 그런 주제로 국제 세미나도 개최하고요.
네.
문화관광부와 공동으로 아마 거기서 다양한 그 APEC 개최됐던 도시들이 어떻게 미래지향적으로 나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대집 학술대회도 개최하고, 특히 작년부터 우리가 관철시켰는데 정부에서 올해 우리 50주년 우표가 나옵니다. 정부 우표가 나오고, 특히 또 우리 50년사를 재조명할 수 있는 백서라든지 다양한 그 책도 발간하고요.
네.
모 중앙방송에서 전국 방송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다큐멘터리를 작년부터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배들이 무에서 유를 만든 그런 관광의 역사 이런 것들도 한번 체계적으로 아카이빙하고 그것들을 세계에 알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만들려고 다양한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50주년을 맞아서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강원관광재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신 것을 봤는데요. 강원도와 경북도가 어떤 면에서 협력을 하게 되는 겁니까?
예, 원래 1월 1일 날 그 개통한 시속 150km RTX 마음, 이게 이제 포항에서 삼척까지 1시간 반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
네.
이게 이제 사실은 부산에서 바로 연결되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동해안이 기존에는 해파랑길 자전길 그 길로 연결이 돼 있지만 그 우리 동해안을 중심으로 다양한 어떤 해양 문화나 공동체 콘텐츠들을 체계적으로 알리고 공동 홍보 마케팅이 좀 부족했습니다.
네.
사실은 동해안이라고 하면 제일 뭐 많이 그 같이 공유하고 있는 강원도하고 뭐 울산하고 뭐 우리들 경북인데요. 그래서 앞으로 동해선을 활용해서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강원도하고.
아.
사실은 옛날 보면 간동 팔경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뭐 북한의 강원도부터 우리 경북까지 간동 팔경이 있었는데 저희들은 뭐 신관동 8경도 한번 만들어서 공동 마케팅을 해 나갈 그런 생각이고, 뭐 양양의 서핑도 유명하죠.
네.
우리 포항의 월포 서핑도 그 용한리 서핑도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서핑 문화 벨트를 만든다든지, 또 우리가 공동으로 가지고 있는 해녀, 제주 다음에 해녀가 제일 많은 경북이거든요. 그래서 이 해녀 문화를 잘 접목할 수 있도록 강원도와 같이 하고, 기존에 이제 해양에 있는 조그마한 어촌에 있는 그런 마을 관광, village tour 이런 것들도 함께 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아, 네. 네네.
하여튼 강원도하고 적극적으로 협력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부산, 경남 같은 경우에는 광역적인 그런 그 해양 문화 관광 벨트를 만들려고 국책 사업하고 있는데, 저희들도 이런 그 관련되는 관광 특화 트레일 코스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함께 해서 저희들 국책 사업화해서 해나갈 그런 계획도 추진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 울릉공항이 곧 개통되지 않습니까?
네네.
옛날 울릉도가 강원도 소속인 적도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은 앞으로 울릉도하고 강원하고 경북의 어떤 삼각벨트로 새로운 관광 문화를 창출할 수도 있고요. 앞으로 저는 심해 관광 시대도 열린다 봅니다. 아주 깊은 곳에 잠수함 투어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것들을 함께 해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하여튼 강원도 관광재단하고 MOU 한 만큼 적극적으로 관광상품을 개발하고 공동 네트워크를 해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네. 네. 좀 자세한 부분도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방금 해녀 이야기도 하시고, 그런데 이제 해녀를 어떻게 또 <laughs> 연계를 할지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기도 한데, 경북과 강원도의 어떤 관광 연계 구상안 또 어떤 게 있겠습니까?
예, 아무래도 뭐 동해안을 찾는 수도권이나 부산권의 관광객들이 중요한 건 우리가 미식 관광이죠. 미식.
네.
아무래도 특히 요즘 겨울철 같으면 다양한 해거리라든지 아니면 특화된 어떤 그런 대게라든지 먹거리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또 아름다운 등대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해수부하고 협의를 했지만 등대 관광을 우리가 이런 미식 관광을 연계하는 문제, 그다음에 저희들 포항시의 그 의항을 앞으로 그런 미식항으로 만드는 어떤 그런 전담 조직도 마련하고 있는데, 앞으로 미식 미항 이야기, 그리고 또 그 화랑 이야기가 있습니다. 1000년 전에 우리 화랑들이 그 동해안을 따라서 호연지기를 기르기 위해서 많이 답사했던 유적이 남아있어요.
네.
저도 가본 적이 있는데 강릉 같은 경우는 한송정이 있습니다. 화랑들이 1000년 전에 와가지고 거기서 차를 끓이면 흔적 유적이 있고요.
아.
그 속초에 가보시면 영랑호가 있습니다. 그게 화랑이 가가지고 화랑이 너무 아름다워서 발굴해서 이름을 영랑호로 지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1000년 전에 우리 경북 신라의 어떤 그런 유적들이 강원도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화랑 벨트, 관광 벨트도 동해안을 중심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그 속에 아까 먹거리를 우리 해녀들이 준비하는 다양한 어떤 그런 해녀 도시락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도 연계를 할 생각이고요.
아.
그 다음에 사실은 자연산 미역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우리 동해안이고 경북입니다. 그래서 원래 그 5월에 동해안 지질공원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최종 승인을 앞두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들 대대적으로 이런 그 동해안의 지오파크 이런 것들을 같이 연계해서 지질적 생태적 가치와 우리 동해안에 있는 그런 생태 관광을 연계해 나갈 그런 계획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동해선 철도로 따라서 우리 지오트레일 아마 동해안의 지질 관광도 하면서 또 동해안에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또 우리 선조들의 어떤 그런 역사 문화 흔적을 함께 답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하여튼 많이 오셔가지고 많이 우리 어려운 소상공인을 위해서 돈을 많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올 한해 주요 관광 정책들에 대해서 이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 중요하겠습니다만 계획들 중에서 꼭 이것만큼은 가보시고 해보시길 추천드리겠다. 이거 있으면 하나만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저희들이 사실은 우리 지금 바다 공동체, 우리 동해안 지역 어촌 마을 공동체가 많이 좀 이렇게 사라지고 있는 게 좀 안타깝거든요.
네.
왜냐하면 풀빌라가 들어오고 그다음에 뭐 브런치 카페가 대형 카페가 들어오면서 기존에 이제 마을 어촌 공동체에 있는 그런 어촌 문화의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소홀히 되고 있어서 저희들이 원래 해신당이라든지 동목이라든지 과거에 우리가 어촌 문화 공동체 지켜왔던 이런 그 민속 문화 이런 것들도 좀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좀 관광 자원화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우리 포항에 가보시면 갯마을 차차차 때문에 관광객이 많이 오잖아요.
네.
외국분들도 많이 오고요. 현재도 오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우리의 이제 과거에 어촌 문화 공동체를 좀 체험하고 갈 수 있는 다양한 어떤 그런 것들을 좀 보존하면서도 좀 관광 자원화하는 이런 쪽도 함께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어떤 그런 어촌 마을 공동체, 그걸 통해서 또 지속 가능한 우리 공정여행이라든지 아니면 생태관광 뭐 이런 것들을 연계하는 이런 것들을 함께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네. 네. 이제 주어진 시간이 다 돼가고 있는데요. 끝으로 청취자들에게 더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한 말씀 듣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많이 뭐 이렇게 어렵다고들 많이 하는데 우리 동해 바다 오셔가지고 큰 세상 큰 꿈, 근심을 다 버리시고 우리 동해안에 뜨는 해를 바라보고 아니면 또 지는 또 달을 바라보면서 우리 청취자분들이 좋은 한 해를 보내시기를 기대하고요. 또 우리 거기에 주변에 있는 우리 어촌문화 공동체라든지 우리 곳곳에 있는 이런 소상공인들, 특히 뭐 전통시장에 이런 분들하고 잘 연계해서 돈을 많이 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우리 어려운 국내 경기를 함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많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쪼록 올 한해 경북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의 많은 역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사장님 바쁘신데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파워 인터뷰 지금까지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 김남일 사장을 만나봤습니다.